자취방 빨래, 이제 걱정 끝. 벽부착 와이어 빨래줄과 가성비 건조대, 통통 비교 리뷰입니다. 공간 효율성과 실용성을 따져보고 여러분의 자취 생활에 맞는 최적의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5위입니다. 자취방 공간 절약의 혁신. 튼튼한 벽부착 빨래 건조대가 놀라운 가격으로 지금 바로 75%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4위입니다. 세련된 그레이 컬러의 TP 생활용품 원형 다용도 건조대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33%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1단으로 빨래 건조 걱정 끝. 합리적인 가격에 실용성까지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부모님, 집들이 선물로 실용적인 빨래 건조대 어떠세요? 넉넉한 6단의 이불봉까지 지금 53% 놀라운 할인으로 36,900원에 득템하세요. 디자인까지 예뻐서 만족스러울 거예요. 2위입니다. 국내 판매 1위 홈프랜드 건조대가 특별 할인가로 튼튼하고 실용적인 국민 빨래 건조대를 24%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신발걸이까지 있어 더욱 편리하며 넉넉한 사이즈로 빨래 걱정 끝. 1위입니다. 베란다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잇다컴 무타공 걸이형 빨래 건조대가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사이즈와 길이 조절.